얼굴?
응.
이모 얼굴 너무 못생겨서 안 될 것 같아. 지안아.
아, 음, 아, 음, 아, 어,
자, 이만큼 빠빠 먹었지? 쏘리. 왜? 뜨거워?
응.
으, 더러워. 어디 흘렸어?
여긴
이모 할게. 됐어? 자.
뜨거워.
뜨겁지? 이거 금방 해가지고 뜨겁지, 맞지, 채나?
응.
물 먹으면서 먹어. 응? 물 먹으면서 먹어. 응? 막, 먹어. 다 먹고 먹을게. 천천히 먹어. 꼭꼭 씹어 먹어.
나
응?
할미가 먹었어.
다음이 다 먹었어? 잘했다 해. 응?
<laughs>
난 밥 먹는다. 난 밥 먹는 어린이야.
이모 봐봐.
어.
하나, 둘, 셋, 다.
셋, 찰칵. <laughs>
이모 다리 찍어줘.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laughs> 물도 잘 먹네, 공주. 자. 옳지. 언니 일로 와. 나 빨리 가야 돼.
어.
빠빠 먹어.
현아, 이모 간대. 잘 가. 인사해.
그래, 행복하게 인사해야지. 누가 이거?
이모, 오늘 가고,
어?
우리가 할머니 집에 놀러 가자.
지안 이모 쳐다봐.
그러면 이모 만날 수 있어.
응. 네.
지안 얼굴 쳐다봐.
이거 다리 찍어주세요.
지금 여기 찍고 있잖아.
응.
언니 얘 표정 봐라.
어, 인상 잘 쓴다.
왜 언니한테 쳐다봐? 왜? 왜? 뭘 쳐다봐? 어?
야, 이거 오랜만이지?
이모,
아?
도와주세요.
아? 이모 지연이도 인사 한번 해야지. 알아, 이모 지연이 울잖아. 울다 울지 마라. 소리가.
아, 돌려서.
아, 사진 찍어달라고?
응.
알았어.
이건 돌고.
하나, 둘, 셋.
아니요, 돌려서.
아, 돌려서.
어.
하나, 둘, 아.
돌려서.
이거 돌리면 저렇게. 아, 이렇게 해야지.
응.
맞지? 맞지?
예빠봐, 예빠봐.
이것 봐봐. <laughs>
엄청.
이건 토끼핀이야. 맞지?
혼자찜이야. 혼자 아니야.
어, 토끼핀.
해오니 거야.
재원이 거야. 콩자 거 아니야. 누가 사줬어요?
이모가.
옳지. 이모가 채원이한테 핀을 왜 사줬을까?
아니야.
아니야?
네.
알았어. 이게 예뻐? <laughs> 그게 예뻐? 자. 왜? 연기는 왜 갑자기 우리 공주 왜? 왜? 자, 울지 마. 자, 자.
<laughs> 네.
맛있어요? <laughs> 알다가도 모르겠는 그녀의 감정선. 옳지?
채원아, 천이 혼자 밥 먹을 수 있잖아.
자, 먹어.
아빠,
아빠 보고 싶어?
응.
왜?
이제 일하러 가니까 못 보잖아. 아침에밖에 못 보잖아.
빠빠 먹어, 이모 가도.
이거.
공주, 빠빠 먹어, 이모 가더라도. 이모 다음에 또 올게. 알지요?
니네 일하나?
일요일 날 일해. 지금 약속 있어, 언니. 가야 돼.
야, 지금 내가 알겠다. 이모
뜨거워?
응.
가면 며칠 있다 놀러 가자 할까? 언제?
언제?
이제 그걸 안다. 몇 밤 자면 이거를.
네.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제니 예쁘게. <laughs>
아기.
하나, 둘, 셋. <laughs>
이모, 이모.